마사지를 받고 나면 배가 고파집니다. 사람은 또 끼니가 돌아옵니다. 일단 님만해민 비싼 식당 많습니다. 항상 제가 말하지만 비싼 곳은 맛있습니다. 가끔 미친 척 하면서 맛없는 곳도 있지만 비싼 식당 맛있기 때문에 그냥 여행 책자에 나온 좋은 식당에 가시면 대부분 님만해민은 기본은 합니다. 하지만 저는 가성비와 맛을 동시에 생각해서 맛집을 고르는 스타일 여공지묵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가난한 장기 여행자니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 식당은 제가 항상 말하는 바로 그 식당 카오똠 빠띠아입니다. 여기 피티 레지던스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앞에 뉴타운 님만 브런치 카페가 있는데 여기서 이쪽으로 여기 수안덕 쪽으로 조금 가시면 여기에 여기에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음식이 있습니다. 만약에 두 명, 세 명 가면 요렇게 다양하게 음식을 요렇게 시켜 가지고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카오똠 디아오, 상세한 것은 지난번 유튜브를 꼼꼼하게 챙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똥땜또 이름도 특이합니다. 쭉 십삼 번 길에서 쭉 가다 보면은 여기에 항상 사람들이 와글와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떵땜또입니다. 워낙에 유명하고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기다립니다. 대기줄 장난 아닙니다. 왜냐고? 유명하니까. 맛있냐고? 맛은 모르겠습니다. 정말 오래전에 제가 먹었고 최근에는 사람이 기다리면 저는 안 갑니다. 사람이 기다리는데 뭐 음식을 굳이 기다리면서까지 생각이 잘 안 가는 편인데 가끔 가다가 지나갔는데 사람이 별로 없다. 그러면 쑥 한번 들어가서 워낙에 유명한 곳이니까 맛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태국의 북부 음식점입니다. 북부 음식점 중에 제가 좋아하는 곳은 치앙마이 대학교 후문 쪽에 있는데 그거를 알고부터 여기를 안 가기 시작했습니다. 치앙마이 왔잖아. 그래서 북쪽 음식 먹겠다. 그러면 한 번 정도 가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찬을 여러 개 깔아놓고 밥하고 같이 먹는, 혼자는 절대 드시기가 쉽지 않고 무엇보다도 힘든 거는 음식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무엇을 골라야 될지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잘못 고르면은 먹고 나서 입가심으로 맥주나 가글을 하지 않으면 돌아버릴 수 있는 그런 맛도 있고요. 정말 먹고 너무나 맛있어서 뒷골이 쩌릿쩌릿한 맛도 있을 수 있습니다. 삼겹살, 그 다음에 우리 된장 우거지탕 같은 거 요런 거 시키면 기본은 합니다. 그러면 나는 혼자인데 어떡하라고? 혼자 온 사람은 어떡하라고? 그러면 다음 식당은 혼자만을, 혼자 오붓하게, 혼자 오붓은 좀 이상합니다. 혼자 가만히 앉아 식사할 수 있는 것을 한 곳 찍어드리겠습니다. 코이 치킨 라이스가 있습니다. 여기에 코이 치킨 라이스가 있고 그 맞은편에 포토 핫포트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는 샤브샤브를 먹는 곳입니다. 그런데 의자가 특이하게 모두 일 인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런 가스레인지는 아니고 요런 인덕션에다가 요런 바구니, 그리고 여러분들이 낱개별로 주문하면은 육수를 넣고 소스를 찍어 먹는 요런 시스템입니다. 점은 가격도 님만인데도 아주 합리적이다. 그리고 무조건 두 명이 가도 혼자 먹을 수밖에 없다. 요렇게 개인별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걸 이렇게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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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은 여기에 내가 빠뜨려서 먹고 싶은 것만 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먹기에는 이보다 좋은 곳이 있지만 여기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치앙마이 밤문화, 아까 말했던 그 두 부류들, 소소남과 소망남 모두 이 부분은 똑같습니다. 또 카오똠 바디아오에서 식사를 하셨거나 그러면 요 바로 뒤편에 칠 번 길에, 칠 번 길에 포자이 바라고 있습니다. 여기 바가 아, 젊은이들이 많이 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제 나이 또래라면 다소 들어가기가 부담스럽지만 태국 젊은이들과 같이 들어가서 놀고 마시기 하기에, 왜 낮 시간 사진을 찍었냐, 놀고 마시고 하기에는 꽤나 괜찮은 것입니다. 원님만 안에 바가 또 있습니다. 여기 론리 외로운 마음의 카페다. 낮에는 카페일지 모르겠지만 밤에는 여기가 아주 핫해집니다. 요즘 치앙마이 젊은이들이 여기를 많이 옵니다. 여기는 밖에서 안주를 밖에서 시켜서 가져와 먹어도 아무 말 하지 않는 꽤나 괜찮은 곳이고, 맥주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고 요 바깥쪽에 지금은 낮인데 밤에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괜찮다 그러면 가면 되잖아. 가서 가만히 여러분 혼자 맥주를 홀짝홀짝 하고 있으면 여전히 이 카페 이름처럼 론리해집니다. 외롭습니다. 그렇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용기를 내어서 여러분들 옆자리에 주변 사람들에게 그냥 얘기를 좀 붙여보면 됩니다. 금방 친해지기도 하고 생감을 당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그냥 얘기 정도 합니다. 그렇게 같이 얘기하고 끝나고 각자 길로 돌아가면 됩니다.
웜업 카페는 누구나가 다 알고 있는 나이트클럽, 우리로 말하면 라이브 클럽 정도 됩니다. 하지만 여기가 치앙마이 대학교 근처에 있기 때문에 후문 근처에 있어서 대학생들이 많이 옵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젊은이들 모여서 우리 같은 조금 연세가 있는, 그러나 얼굴은 우리가 어려 보이지 않겠습니까? 조금 연세가 있는 우리 같은 사람들을 벤치를 놓는 그런 건 없습니다. 가서 음식 시켜서 음식도 맛이 나쁘지 않습니다. 구역별로 춤도 추고 어깨도 덩실, 어깨춤 덩실덩실, 탈춤 추시고 그러면 욕 듣습니다. 그런 거 하시지 마시고 여기서 어깨춤 덩실덩실 가볍게 몸을 흔들어 주면서 술을 한잔 하면서 여러분이 흥에 겹다 보면은 여러분이 준비한 멘트가 나도 모르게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다는 거. 여기를 따완땅 마하손 치앙마이 아주 깁니다. 따완땅, 따완땡이라고 하는데 여기를 가시면은 요즘에 치앙마이가 완전히 핫핫해진 곳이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복장을 쫙 갖춰 입고 제법 갖춰 입고 가면은 극장식 나이트클럽입니다. 나이 드신 분이 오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보시다시피 핫한 옷을 입고 아주 잘 차려입고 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가서 부킹을 하면 됩니다. 여기는 사십칠 번, 삼십오 번 박찬호, 조용필 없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각자 도생 하셔야 됩니다. 각자 도생하는 요즘 트렌드 각자 도생 아닙니까? 지금 시기가 각자 도생 하셔야 여기서 뭐라도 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준비한 멘트 날려주시고 여기 그렇다고 준비한 멘트가 여러분 옆에 아가씨한테 눈이 아름답습니다. 예쁩니다. 이따위 멘트를 날리지는 마십시오. 날개가 어디 있습니까? 천사. 이런 멘트 날리시면은 바로 맥주병으로 대가리 맞을 수 있습니다. 듣는 분이 기분은 좋아할 수 있지만 너무 식상하니까 이런 멘트 날리지 마시고 멘트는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는 멘트. 이런 아줌마도 오네요. 그런 것들을 날려주시면은 아주 재밌게 이분 또 오시잖아. 이 언제 찍은 사진 이분 또 오시면 여러분들이 가셔가지고 충분히 가능성이 보인다. 좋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소소남이든 소망남이든 지금 제가 언급했던 클럽들, 나이트클럽들, 요런데 바, 요런데 가셔가지고 시간을 즐겁게 그들의 노는 모습만 봐도 흥겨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건전한 서경덕 같은 소소남 스타일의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건전한 문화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원님만 여기입니다. 원님만의 아래 가시면은 원님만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있느냐.
관심을 가진 요가가 있습니다. 요가에 가시면 무료로 하는데요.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반, 아침 아홉 시 반, 열 시 반 매주 일요일, 월요일에 열립니다. 여기 가서 매트 하나 들고 가셔가지고 요가를 하면서 옆 사람에게 이런저런 얘기하면은 또 친구를 사귈 수 있습니다. 그 매주 금요일 스무 시에 탱고를 합니다. 탱고도 꽤나 재밌습니다. 바디 밸런스가 매주 목요일 아홉 시 삼십 분에, 매주 토요일 스윙 댄스가 있습니다. 살사가 있습니다. 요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활용하셔가지고 밤 시간에 즐겁게 보내시면은 또한 여러분들이 님만에서 할 게 없어가지고 빈둥빈둥 하는 일이 나는 심심해 죽겠다 요렇게 하시는 오십 대 분들, 사십 대 분들 가끔 보는데 요런 거 잘 찾아서 하시면은 치앙마이에서 님만해민의 생활이 신나고 재밌게 알차게 보낼 수 있음을 알리면서 오늘의 님만에서 무엇을 할까 라는 주제로 이 편에 걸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디오스.
Preview.